자, 서남을 함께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마 물려 계신 분들 많을 거예요. 아마 요 부분에 상당히 많은 분들이 몰려있지 않을까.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조금만 기다리셔라. 그런데 얘 또 스몰 캡이죠. 스몰 캡에 좀 잡주예요. 어쩔 수 없어요. 그냥 말 테마로 엮여서 올라간 녀석이기 때문에 텅 비었어요. 이걸 뭘 뜻하냐? 잡주다. 얘는 그냥 말 그대로 세력 작전주다. 이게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금투 애들이 그나마 조금씩 들어온다는 게 그냥 희망의 빛을 보지 않을까. 지금 얘들이 담았어요. 자, 금융투자 이거는 거의 다 펀드를 굴리는 운용사들이죠. 운용사들, 그 자문사들, 위탁 운용한 애들. 자, 얘들은요, 왜 제가 계속 말씀드리냐면은 얘들이 들어오면은 얘들이 막 갑자기 들어왔다. 그러면 항상 주가는 거의 바닥권이에요. 갑자기 들어올 때는. 저가 매수를 가장 잘한 녀석들이 이 녀석들이에요. 여러분들. 갈 수 있는 여력만 있으면 저가에 무조건 잡습니다. 왜냐? 손절하면 되니까. 자, 근데 세력들은 아직 물량을 덜 모았어요. 자, 세력 물량이 존나게 이렇게, 자, 외국인이 왜 자꾸 세력이라고 하냐? 실제 외국인들이 들어왔을까요? 아니에요. 이런 개인, 일반 외국인들은요, 이런 개잡주 선언 같은 이런 시가총액 천억도 안 되는 이런 주식은 모릅니다. 거들떠도 안 보고. 자기 나라 주식도 있는데 우리나라 주식 그 3,000개 중에 한 개를 이런 걸 잡을까요? 절대 안 잡아요. 이거 다 외국계 창구에서 거래되는 세력 차명 계좌들이 대부분이에요, 여기에. 자, 그래서 얘들의 플러스가 전환됐는데 차트가 조금밖에 안 올라가 있다. 그러면은 쓸 띄울 준비를 거의 다 마무리까지 온 거예요. 그때를 잘 잡아야 되는데 아마 지금쯤 쓸 들어가지 않을까. 지금 이틀 연속 순매수 들어오고 금토일도 들어왔어요. 이러면은 조만간 가는데, 자, 어차피 얘는 초전도 테마예요. 근데 여러분들 초전도가 끝날까요? 지금 끝났을까요? 학술지, 유명 학술지에도 등재된다는 얘기도 많이 나오고 지금 하다 보니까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 이런 테마를 한 개 만들어냈다는 거는 다음에도 두 번, 세 번 더 해먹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면은 1차 테마 끝났고 2차 테마 돌 때 초전도체는 또 갈 수밖에 없다. 완성된 게 아니지만은 가능성만 있으면 바로 기사화 띄우고 뭐 띄우고 해서 한 방 더 크게 올린다. 사실상 여기 이렇게 초전도란 얘기 나왔을 때 이거 다 개인이 올렸어요? 아니에요. 세력들이 올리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개인들이 와, 초전도가 그게 대단한 거였나 봐. 2차전지 저리 가라는데 그때서야 들어오게 한 번 더 관심 끌이고 넘기고 팔고 여기서 다시 헤쳐먹고. 이게 세력들의 패턴입니다, 여러분들. 순서예요, 순서. 이런 작전주들의 순서 어떻게 하는지. 근데 이게 절대 한 번으로 안 끝나요. 이런 양대산맥 게 더 크게 뜰 거예요. 왜냐? 초전도체는 절대 한 번으로 끝나지 않고 이게 뜰 수도 있어요. 진짜 나올 수도 있어요. 이거는 몰라요. 이거는 나올 가능성이 100% 없는 건 아니에요. 가능성이 좀 낮지만은 분명히 있긴 있습니다. 자, 우리 영화 베테랑 보신 분들 아시죠? 자, 유아인 나오고 그 어이가 없네 하는 대사 있잖아요. 아실 거예요. 천만 가게 찍었으니까. 여기서 유해진이 그 유아인 대신 깜빵에 들어갔었죠. 거기서 황정민이랑 이제 면회할 때, 황정민이랑 할 때 유해진이 황정민 한 얘기가 있어요. 어떤 얘기느냐? 사업가는 보이지 않는 곳에 투자를 한다. 사업가는. 이게 정답이잖아요. 보이는 곳에 투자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요? 이미 레드오션인데? 자, 근데 제가 왜 사업가 얘기하냐? 사업가도 투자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여러분들도 투자하는 거잖아요. 여러분들도 사업가든 투자든 똑같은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사업가가 될 수 있고 투자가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보이지 않는 곳에 투자를 해야지 이게 진짜로 맞아떨어지면은 10배, 20배 수익을 버는 거고, 안 맞으면은 바로 손절치고 나오면 되는 거예요. 근데 사실상 여기서 손절칠 구간이 얼마나 크다고요? 맞잖아요. 그냥 깔끔하게 3,500원 뚫리면 손절하세요. 정답이잖아요. 잃을 게 있나요, 여기서부터? 자, 얼마나 간단한 얘기입니까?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제가 돈 버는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물려있는 종목도 있으실 거고, 좀 이렇게 올라와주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가장 주식이 좀 힘들까라고 좀 생각을 해봤어요. 바로 살까 말까, 아니면 팔걸, 그때 팔걸, 그때 살걸, 뭐 이런 거예요. 특히 이번 하락장 제대로 겪었을 거예요. 어떻게 하면 제대로 손절하고 좀 손실 최소화하면서 저점에서 다시 끌어서 매수하고 이런 것들 맞잖아요. 그러니까 정보가 정말 많아요. 참 많은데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보더라도 아, 내가 이거 다음에 한번 사와야겠다, 혹은 팔아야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잊어버리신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예요. 주식이 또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 이게 잘 안 서요. 판단이 정말 중요하죠. 이게 잘 안 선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 여기서 듣는 이야기들이 다 잘못됐다 뭐 이런 것들보다는 이게 내가 판단을 스스로 내리는 것 자체, 이게 확신이 없어 그래요. 확신이. 맞잖아요. 확신. 그래서 내가 제가 이런 여러분께 이 확신을 좀 만들어 드리면 어떨까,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편안하게 주식을 좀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참 기가 막히게도 이상하게 주식이라는 거는 내가 사면은 떨어지고 내가 팔면은 올라가고 이런 일들이 정말로 많이 벌어져요, 진짜. 그리고 또 큰 금액 주고 내가 이것 진짜 제대로 한번 투자 한번 해봐야겠다, 유튜브도 보고 책도 보고 막 공부를 좀 했다, 그래서 샀어요. 그런데 이렇게 좀 올라가는 것 같으면서도 확 떨어지는 거예요. 그냥 빠지는 거예요. 근데 또 다른 거는 아, 이거 모르겠다, 그냥 조금만 담아봐야지, 아, 이렇게 올라가요. <laughs> 그러니까 매일 또 여러분들 보면은 언제 오르나 막 시간만 보내고 있고 돈이 묶여버리니까 뭐 다른 거 매수해 볼 수 있는 기회도 사라지고 답답하다는 거예요. 특히 뭐 네이버, 뭐 삼성전자, 셀트리온, 카카오 많이들 사셨는데 다들 지금 박살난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또 우리가 유튜브 보면요, 다 좋대요.
3프로TV, 뭐 매일경제, 뭐 선대인 등등 다 좋대요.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맞잖아요. 삼성전자 안 좋습니까, 여러분들? 네이버 안 좋아요? 그런데 여기서 또 제가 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은, 여러분들 사람은요, 사람인 걸 인정해야 돼요. 사람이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짧은 시간 안에 좀 주가가 좀 오르고 해서 좀 돈을 벌고 좀 이런 게 해야 재밌다는 거예요. 말 그대로 주식의 재미가 뭐예요? 돈 버는 거 아닌가요? 돈? 맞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인데 요거에 대해서는 아무도 말을 안 해준다는 거예요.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하는 거지, 이렇게. 진짜. 뭐 어떤 산업의 방향이 맞다, 뭐 옳다, 어떻게 간다, 이만큼 클 거다. 아, 그래서 나는 어떤 거 사야 되는데, 언제 사야 되는데, 얼마에 팔아야 되는데, 이게 사실상 가장 중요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기다리다가 미쳐, 기다리다가 올라, 물려, 팔면 올라가, 이런 것들이 정말 그만해야 돼요, 진짜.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50만 원에서 100만 원 딱 이것만 준비하라고 계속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단기적으로 좀 여러분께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뭐다? 딱 하나만, 하나를 제대로 선점해가지고 안전하고 편안하게 수익을 내자는 거예요. 돌아올 테마를 미리 선점해서 대장주를 잡자, 딱 이 생각이 들었다는 거죠. 그런데 또 이런 대장주는요, 하락장에서 또 잘 버티면서 오히려 올라가요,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이러한 대장주 한 개만 잡으면은 여러분들 딱히 손해볼 필요도 없고 안전하게 수익 내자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수익 날 때 여러분들 수익 내죠. 그런데 손해가 날 때는요, 수익 낸 거보다 2배, 3배는 더 나요, 손해가. 결국 계좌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녹아내리면서 제자리만 계속 머물러 있고, 그냥 매일 시간만 보내고 언제 오르지 하면서 이러한 주식 투자는 더 이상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재미도 없잖아요. 그런데 제가 하는 테마주 투자는 테마가 안 돌아오더라도 손해가 미미해요. 또 들어맞으면 수익 엄청나게 박살나게 나는 거예요. 안전하게 투자하면서 수익은 수익대로 보고 지금부터 이렇게 여러분들도 수익을 쌓아가야지만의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1억이 되고 10억이 되고 재산의 부를 쌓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집 마련도 하고 차도 벤츠, 포르쉐 뭐 이런 거 타시면서, 그리고 또 가방 같은 것도 명품 있잖아요. 샤넬, 디올, 뭐 에르메스 등등 이런 거 사고 싶을 때 사고 하는 게 정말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 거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녀 있으신 분들은 내가 돈을 많이 벌어서 자녀분들에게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이 고통, 고생들 하게 하지 말아야지 생각하실 거고, 혹은 부모님들 나를 키우면서 고생 많이 하셨는데 내가 편안한 노후 보내게 해드려야지, 혹은 내 자식들한테 더 이상 폐 안 끼치고 내 돈으로 내가 편하게 노후 보내야지. 이런 생각들 정말 많이 하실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다들 이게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 수 있다. 이걸 한 번 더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보시면요. 현재 저와 테마주 투자를 하시는 분들 제가 이렇게 단기적으로 종목을 다 잡아드렸어요. 카톡방에서. 보시면은 이제 수익이 다 기본적으로 10에서 30% 이상 돼요. 지금 보면은. 매일매일 카톡방에 인증해 주신 분들 보시면은 진짜 정확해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진짜 수익률 하나도 그대로 나오고 또 100만 원 투자로 월급이 한 번 더 들어오고 고작 100만 원밖에 투자 안 했는데 지금 시장에서는 단타가 답이에요. 진짜. 오늘도 안정적인 수익 감사합니다. 바로 올라오죠. 그리고 이분은 이제 하다 보니까 자신감 생겨서 돈을 더 넣으신가 그만큼 돈도 더 버시는 거고 하신 말이 또 난 매일매일 외식을 해도 돈이 남는다고 해요. 지금 꾸준한 수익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원금 계좌 미리 만들어놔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맞잖아요. 그래서 지금 뭐 사실 수익 자료는 정말 많아요. 이게 1일차, 2일차, 3일차 하루하루 다 수익 난 거예요. 매일매일 매일. 자, 수익 자료 너무 많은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보여드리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처음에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게 아까도 말씀드렸죠. 50만 원에서 100만 원 이거 정말로 중요하다고. 소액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그런데 여러분들 안 그래도 물려있는데 물려있는 종목도 많잖아요. 여러분들 남들 말 듣고 매수할 때는 정말로 작게 시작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50만 원, 100만 원 이거 어떻게 해야 된다. 소액으로 먼저 잡아보시면 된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딱 50에서 100만 원 딱 단돈 이것만 딱 현금 준비해 놓으시고 계좌에다가 잡아보시면 수익이 나다 보면은 여러분들 뭐가 생겨요? 자신감이 정말로 크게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자신감부터 여러분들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 보면은 그때부터 시드머니를 점차 조금씩 늘려가시면 된다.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시면은 금방금방 여러분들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고 1000만 원으로 10억 만들고 이거 진짜 이런 것도 시간이 해결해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복리 효과 누려져요. 복리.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의 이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셔야지 되고 돌아올 테마를 미리 선점하는 데 해서 테마 종목으로 딱 종목당 10에서 20% 딱 수익 내는 게 정말 중요하다. 이것만 딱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이 카톡방, 제 카톡방 들어오신 방법 정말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영상 설명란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요. 이렇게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링크가 나와요. 카톡방 링크랑 텔레그램 링크를 넣어놨는데 일단 카톡방이 주예요. 텔레그램은 종목은 안 나가고 카톡방만 나갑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링크가 나올 거예요. 링크가 나오면은 이제 어떻게 된다? 이런 화면이 뜨겠죠.
이런 화면이 떠요. 딱 제가 구독자 소통 매매방이라고 만들어놨어요. 지금 여기서 운영하고 있는데 요걸 누르게 되면은 비밀번호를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제가 왜 비밀번호를 걸어놨냐면 어쩔 수 없어요. 원래 제가 비밀번호 안 걸고 오픈해놨는데 하다 보니까 누가 들어와요? 광고업자, 타업체 놈들 막 들어와서 엄청 여러분들 못 살게 굽니다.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비밀번호를 걸어놨고 여기 비밀번호 확인해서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 있죠. 제가 오픈해놨어요. 여기에 간단하게 단톡방 위에 이렇게 단톡방이라고 세 글자 이렇게 적어서 문자만 저에게 간단하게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이 방 입장 비밀번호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들어오셔서 정말 즐겁게 돈도 벌고 즐기면서 그런 주식 투자를 하시길 바랄게요. 즐기면서 한다는 게 정말로 중요해요, 진짜. 그리고 이렇게 제가 카톡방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매수 신호 바로 드려요. 이렇게 매수 신호. 화승코퍼레이션 매수 신호 드렸고 바로 얼마에 사셔라, 비중 얼마까지 다 맞춰드려요. 그리고 위에 밑에 보시면은 사자 말자, 오 올라가고 있어요. 오 돈 벌고 나왔습니다. 바로바로 나와요. 지금 여기 수익 인증 올라오고 이렇게 보세요, 여러분들. 이런 카톡방이에요, 여러분들. 안 들어올 이유가 전혀 없겠죠. 그래서 여기 카톡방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 저한테 말씀하시고 웬만하면 제가 답변 다 해드려요. 제가 그런 거 잘 알려드릴 수 있고 이제부터 매일 언제 오르지 이런 위험한 급등주 쫓아가는 그런 식이 아니라 이제 안전하게 정말 수익을 차차차차 쌓아가면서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시작은 적은 금액이지만은 시간이 지나면은 1억, 10억 이거 다 시간 지나면 다 만들어지는 돈이라고. 이 복리의 마법을 느끼면은 복리 정말 중요해요. 다들 들어보셨죠? 복리 어마어마한 거. 이 복리의 마법만 느껴보신다면은 부를 쌓으셔서 미래를 준비하시길 바라면서 그리고 돈 버시면은 나중에 저한테 후원 좀 부탁드릴게요. 영상 맨날 봐주시고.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제가 운영하는 이 단톡방 들어오실 분들은 상단에 제 여기 제 자락으로 적어놨죠. 여기다가 간단하게 단톡방이라고 여기 이렇게 세 글자 적어서 문자만 간단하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입장 비밀번호 바로 알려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이제 바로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면서 종목 매수 매도 해보시면서 돈 벌으시길 바랄게요. 정말. 그리고 제가 또 텔레그램 방도 하나 운영 중이에요. 텔레그램 방도 보시면은 아까처럼 이제 더보기 설명란, 동영상 설명란 더보기 버튼 누르면은 링크가 나옵니다. 이렇게 제가 이렇게 마감 브리핑도 해주고 중간에 중요 뉴스 실시간으로 막 올려드려요. 그런데 여기서는 제가 종목 매수 신호 이런 건 안 드려요. 카톡방에서만 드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말 그대로 여러분들 투자하실 때 도움되는 정보들 실시간으로 올라오니까 보시면서 이제 수급이 어떻게 몰리고 있다 이런 걸 봐야지 당연히 투자하기 쉽겠죠. 그래서 요 텔레그램은 정보를 받는 텔레그램이기 때문에 여기도 꼭 들어와 계시기를 당부드리면서 여기는 따로 비밀번호 같은 게 없으니까 바로바로 들어오시면 되고 카톡방만 비밀번호 걸어놨어요. 그래서 카톡방 들어오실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다가 단톡방 세 글자 적어서 비밀번호 받으신 다음에 바로 입장하시면 된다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제 카톡방에서 다시 한번 뵙도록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